실제로 제가 상담을 해본 분 중에 서울 성북구에 이제 좀 재산가 분이 계셨는데 따님께서 상담을 오셨어요.
네. 네.
근데 아버지가 이제 재산 가액이 한 700억 정도 됐습니다. 세금이 대략 280억 정도 나와요. 그러면 남은 금액이 대략 한 420억 정도 남게.
420억.
아, 세무사님, 그러면 제가 사망이 되면 우리 자녀는 세금을 또 얼마나 내나요? 700억이 480억이 되고 480억이 다시 200 얼마가 되기 때문에 이게 점점 세대를 건너뛸수록 세금 자체는 더 과중이 될 수밖에 없다. 현행 증여세법도 빨리 제가 고쳐야 된다고 말씀을 계속 드리는 게 이유가 뭐냐면,
아파트는 망고쌤.
우리 이성호 대표 세무사님 모시고 오늘 좋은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 하는데 자기소개를 먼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망고쌤TV 구독자 여러분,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절세미남 세무사TV의 이성호 세무사입니다. 고맙습니다.
채널에 절세 미남이라고 되어 있던데 진짜 미남이에요, 여러분.
<laughs>
예, 옆에서 보고 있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키도 엄청 크시고.
절세 미남이 사실 절세에 미친 남자라는 말의 준말이기 때문에, 네,
아, 그렇습니까? 100달러짜리 지폐에 나오는 벤자민 프랭클린이 한 이야기겠지 않습니까? 평생 피할 수 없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세금하고 죽음이다. 오늘 죽음 말고 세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최대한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우린 절세를 하는 거지 탈세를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맞습니다.
첫 번째 주제로 한번 가볼까 하는데요. 조기 대선이 바로 눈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아, 이 정권이 바뀌면 어떤 일이 생길까? 예, 이런 것들에 관심이 많으신데 세법이 개정돼야지 적용이 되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세법 개정안의 키가 상속 개편이다. 뭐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일단은 지금 우리나라가 대내외적으로 처한 경제 상황을 한번 보면 사실 녹록지가 않죠.
네. 네.
왜냐하면 대외적으로는 지금 미국과의 관세 전쟁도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선제적으로 어떻게 대응을 할지에 대한 부분도 중요하고, 내수적으로 눈을 돌렸을 때는 지금 일자리도 감소하고, 그 다음에 저출산 고령화는 또 항상 이제 붙어다니는 세트 문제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해결책, 그 다음에 지금 세금적인 면에서는 지금 어쨌든 2년 연속 세수가 결손이 났기 때문에 결손된 금액을 합하면은 2년간 결손난 금액이 거의 90조에 육박을 합니다.
네. 아. 오.
85조 정확하게는 되는데, 이걸 과연 어떻게 남은 기간 동안 메꿀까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 문제하고 연결이 돼서 작년 11월 말에 여야가 이제 의견 차이가 크게 심했던 게 예산 부수 처리 법안 관련해 가지고 의견 차이가 컸고, 그 부수적으로 어쨌든 상속세가 통과가 못된 면이 가장 크죠.
네. 네. 네.
왜냐하면 상속세도 어쨌든 예산이 정해져야 그 예산 하에서 처리되는 부수법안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지난 7월 달에 있었던 상속세 개편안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아마 기대를 하셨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실제로도 어떤 일이 있었냐면, 지난 연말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은 중환자실에 계신데 자녀분은 보통 한 4분 정도 계세요.
네. 네.
대부분 70대 이상에서 80대에서 상속이 발생을 하니까, 그러면은 자녀 수가 보통 평균 3, 4명인데 지난 7월 세법 개정안 중에 내용이 나왔던 게 자녀 한 명당 공제 금액을 기존에 5천만 원에서 5억으로 올린다고 했으니까 그렇게 되면 자녀가 4명이면 기본적으로 공제 금액이 20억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네. 네. 그쵸.
그러면은 상속세 자체를 내가 덜 내는 개념이 아니라 아예 안 내거나 아니면 세금을 몇 억 내는 건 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제발 좀 올해까지는 살고 계시다.
네.
연명치료하신 경우도 제가 실제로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속세에 대한 기대감이 작년 연말에 굉장히 높았다가 어쨌든 통과가 못 됐기 때문에 궁금해하시는 게 해가 바뀌면은 과연 상속세는 또 이야기가 안 나오는 것인가에 대해서 또 많이 걱정을 하시는 부분이 있긴 한데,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어쨌든 상속세는 국민적인 합의로 어느 정도 이루어진 부분이기 때문에 조기 대선 결과 어떻게 나든지 상관이 없이 임시국회를 통해 가지고 어느 정도 좀 공제금액을 상향 조정한다든가 유리한 방안으로 변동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거고, 그나마 또 다행인 것이 지난 7월 세법 개정안이 나오고 2024년 하반기에 여야 의원안을 냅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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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상시적으로. 그래서 이런 법안에 대해서는 좀 세부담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법을 좀 개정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의원안을 내는데, 세부적인 차이는 있지만은 여야 할 것 없이 공통적으로 의원안이 나온 게 공제금액은 일단 높이는 게 크게 동의를 다 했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지금 상속세를 계산을 하게 되면 돌아가신 분의 재산이 있으면은 거기서 일단 공제하는 금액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 기본적으로 일괄공제 금액이 현재 5억이다.
네. 네.
그러면은 이걸 최소한 10억으로 올리자. 그리고 배우자가 살아있으면 배우자가 실제로 상속받는 재산이 있던 없던 상관이 없이 최소한 5억을 지금 현재 공제를 주는데, 이것도 이제 배우자 간의 관계는 이게 세대가 부의전이 되는 게 아니고 수평이동이기 때문에 어쨌든 부부는 하나의 경제 공동체고 한 사람이 어쨌든 큰 부를 이루었으면 눈에 보이진 않지만 배우자가 이 조력한 부분 분명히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인정을 좀 해주자라고 해가지고 배우자 상속공제도 5억에서 10억까지 올리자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세부적인 안은 다르지만 공제 금액 상향 조정에 대한 공통적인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올해는 그런 부분이 좀 가시적으로 반영이 돼가지고 소위 말해서 중산층이나 서민층 입장에서 발생하는 상속세에 대한 부담을 좀 많이 줄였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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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그쵸. 참 안타깝네요. 아버님이 중환자실에 누워 계시는데 이 세법 이것 때문에 아버님이 돌아가시는 시기가 되게 중요하게 됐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해를 넘기셨으면 좋겠다는 뜻에서 안타까운 좀 일도 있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상속세라고 하는 것이 지금 현재 세율 체계가 5단계 누진세율이죠.
예.
가장 낮은 세율이 10%부터 가장 높은 세율이 50%인데 이게 벌써 24년, 25년 동안에 한 번도 변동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동안 생각을 해보시면 물가 상승률이 얼마나 높아졌습니까?
네. 네. 그쵸.
소위 말해서 서울의 아파트 값은 10배가 아니라 거의 뭐 경우에 따라서 지역에 따라서는 그 이상 물가 상승이 높아졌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가시적인 성과가 개편이 좀 빨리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라고 많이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도 조만간 아마 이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게 상속세 그러면 사실 부자들만 내는 세금이었는데 말씀하신 대로 25년 동안 자산은 되게 커졌는데 이 세율은 그대로니까 강남에 있는 아파트도 막 2, 30억씩은 기본으로 하니까.
그렇죠. 강남에 있는 아파트뿐만 아니라 지방에 있는 소위 말해서 학군지에 있는 아파트 하나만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아파트 가격이 보통 10억이 넘으니까 배우자가 있는 상태에서는 어쨌든 일괄공제나 배우자 공제를 합하면 최소 10억까지는 받을 수 있는데, 그래도 초과되는 부분이 발생을 하니까 과거에 내가 가지고 있던 아파트가 5년 전, 10년 전에 비해서 가격이 많이 올랐다.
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속세는 누구나 납부할 수 있는 보편적인 세금이다 라고 말씀이 나오는 게 아니죠. 또 하나 지금 최근에 나온 상속세 관련 개편 이야기를 한번 더 말씀드리면, 이 기재부 차원에서 유산 취득형으로 이 과세체계를 아예 바꾸겠다라고 좀 아마 소식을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상속세를 세금을 산정하는 계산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 만약에 부모님이 돌아가셨습니다.
네.
만약에 100억이라는 재산을 두고 돌아가셨다고 했을 때 일단은 세금에 대해서 상속인이 몇 명이건 그리고 상속 지분이 얼마건 상관이 없이 이 100억이라는 재산에 대해서 세금부터 먼저 산정을 하는 거예요.
음.
아마 100억이면은 최고세율 당연히 적용받으니까 상속세 자체가 한 44억 정도 나오실 겁니다.
어이구, 예.
네. 그런데 이제 유산 취득형으로 바꾸자라고 해서 이 100억에 대해서 먼저 세금 계산을 하지 말고 상속인이 있으면 만약에 상속인이 4명이다, 25억씩 상속을 받게 되는 셈이다 라고 한다고 했을 때 25억에 대한 세금을 별도로 계산을 하자는 거예요.
네. 네. 음.
그래서 공제가 되는 부분도 공제 요건을 충족하는 상속인이 있으면 그분은 별도의 공제 요건을 받아서 좀 더 세금을 적게 내고, 그래서 25억에 대한 세금을 산정을 하게 되면 각자 나오는 상속세가 대략 8억 2천만 원이니까 4명에 대한 세금을 다 더한다고 하더라도 대략 한 33억 정도밖에 안 되니까 지금 현재보다는 대략 4분의 1, 25% 정도는 세금이 더 적게 나오더라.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유산취득형으로 바꾸자고 하는 논의가 지난 3월 12일자로 보도자료가 이미 나온 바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 배경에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단순하게 이제 상속인분들에 대한 세금을 좀 적게 내자라고 하는 의도도 분명히 있지만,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 현행 세법이 이 사망일 현재 남아있는 재산에 대해서만 상속세를 납부하는 건 아니거든요.
네.
사망일 현재 있는 재산도 분명히 포함이 되지만 이 사망일로부터 과거 10년 이내에 미리 증여를 한 재산이 있으면, 이거는 증여를 했지만 이 미리 상속을 한 걸로 봐가지고 사망일로부터 10년 이전에 상속인에게 증여한 재산은 사전 증여재산으로 봐서, 그리고 상속인 이외의 사람, 대표적으로는 뭐 손자, 손녀, 사위, 며느리가 되겠죠.
음. 네. 음. 네.
법정 상속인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분들한테는 과거 5년 이내에 증여한 금액에 대해서 역시 상속재산에 포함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
근데 이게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대부분은 나중에 상속인이 되실 뭐 가족분들, 배우자나 자녀들한테 미리 증여를 하겠지만, 아주 예외적으로 상속인이 아닌 사람한테 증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합산이 되다 보니까 사실상 세금을 상속인이 다 내는 경우가 발생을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예를 들어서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아마 기억을 하실 거예요.
음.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손톱깎이 회사였습니다. 37이라는 회사가 있었는데, 그 회사의 이제 창업주께서 살아생전에 회사 계열사에 있는 주식을 임직원분들한테 증여를 해버렸습니다.
네. 네. 네.
증여를 하시고 나서 돌아가셨는데, 그게 사망일 이전에 일정 기간 동안에 증여한 금액이다 보니까 사전 증여재산으로 봐가지고 상속인들이 납부한 재산은 150억의 세금이 더 나오게 된 거예요.
음.
생각을 해보면 상속인들 입장에선 주식을 받은 게 아닌데, 주식을 받아간 사람은 상속인이 아니고 일반 회사 임직원이란 말입니다.
그렇죠. 그쵸.
근데 계산 구조상으로는 상속인이 합산해가지고 납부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불합리하다.
음.
그래서 유산 취득형으로 개편해가지고 상속인이 만약에 개별적으로 살아생전에 증여를 받은 게 있으면 그거는 그 사람한테만 증여재산가액이 가산하도록 바꾸자 라고 하는 게 일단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 이유는 이제 공제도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총재산이 있으면 그 재산에서 일단은 공제가 되는 금액이 있으면 공제를 빼고 남은 금액에 대해서 각자 배분을 하는 금액인데, 만약에 이런 경우가 있죠.
음. 음. 네. 네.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이게 동거주택 상속공제라고 해서 사망일로부터 10년 동안 1세대 1주택을 유지를 하면서 부모님을 내가 봉양을 한 자녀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은 현행세법에서는 최대 6억까지는 재산에서 공제를 하게 되어 있어요.
네.
근데 다른 자녀분들은 부모님하고 전혀 뭐 왕래가 있었다거나 부모님을 모신다거나 이런 경우가 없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런 경우에는 6억을 공제를 하지만 다른 상속인들에 대해서도 이런 공제 혜택이 조금씩은 돌아가더라.
음,
그래서 그러지 말고 유산 취득형으로 바꿔서 요건을 갖춘 자녀가 있으면 그 자녀한테만 공제 6억이라고 하는 금액이 온전하게 다 세금 혜택이 이루어지도록 바꾸자라고 하는 게 이 지속적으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만은 사실 과세구조 개편이라고 하는 것이 이 법 자체를 아예 이제 다른 방식으로 전면적으로 개편하는 거다 보니까 쉽게 좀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이번에 다시 기재부 차원에서 보도자료가 좀 나오게 되었습니다.
음, 음, 음. 이런 거네요. 뭐, 예를 들어 사전에 정리를 좀 했는데, 며느리하고 이혼을 했어, 아들이.
네.
남이야, 완전.
네.
근데 이제 돌아가셔가지고 상속을 받았는데, 며느리한테 줬던 거까지 다 합쳐가지고, 우리가 내게 생겼어.
네.
약간 이런 느낌인가요?
아니면 맞습니다. 실제로는 아주 극단적으로 보면은 살아생전에 뭐 내연남, 내연녀가 계시고 그 자녀들이 있는데 돌아가시기 전에는 그분한테 다 증여를 해주고 난 다음에 돌아가시고 나서는 이게 세금을 계산하다 보니까 누가 가져가든 상관이 없이 상속인이 부담을 하게 되는 속에 천불이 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더라는 거예요.
네. 음, 그렇죠, 그렇죠. 남남인데, 아, 그럴 수 있군요.
맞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그거를 이제 유산 취득형으로 바꾸면 받은 사람이 받은 만큼만 낸다. 약간 이런 개념으로.
예, 지금 현재 상태에서 발생하는 불합리한 부분은 좀 많이 개선을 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보도자료 단서가 나왔습니다.
네. 음. 네.
이게 바로 시행을 하겠다는 건 아니고 빨라봤자 2028년에 시행을 하는 걸로 지금 그 사이에 여러 가지 좀 시뮬레이션도 돌리고 연구 용역도 하도록 지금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음, 음. 근데 이게 좀 사실 그 뭐 폐지해야 된다는 얘기가 심하게 나오던데, 아버님 돌아가셔가지고 상속세 내서 이제 받았는데, 어머님이 돌아가시면 또 상속세 내고 나면은 두 분 다 돌아가시고 나면은 100억이 이제 30억이 된다. 뭐 이런 이야기가 심하게 있더라고요.
실제로 제가 상담을 해본 분 중에 서울 성북구에 이제 좀 구상가 분이 계셨는데 따님께서 상담을 오셨어요.
네. 네.
근데 아버지가 이제 과거에 건설업을 크게 하셔가지고 지금은 다 정리하시고 그 이제 현금이나 일부 부동산으로 남아 있는데 재산 가액이 한 700억 정도 됐습니다.
네. 음,
700억인데 계산을 단순하게 상속세 해보니까 세금이 대략 280억 정도 나와요.
280억이요?
네, 그러면 남은 금액이 대략 한 420억 정도 남겠죠.
420억? 예.
일단 이분께서 충격을 받으신 게 내가 납부할 세금, 물려받을 재산이 아니라 납부할 세금이 일단 280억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충격을 받으셨고, 더 걱정스러운 건 뭐냐면, 아, 세무사님, 그러면 제가 사망이 되면 우리 자녀는 세금을 또 얼마나 내나요?
음, 음. 네. 그렇죠.
이게 또 문제가 되죠.
그렇죠. 음, 음,
그러면은 700억이 480억이 되고 480억이 다시 200 얼마가 되기 때문에 이게 점점 세대를 건너뛸수록 세금 자체는 더 과중이 될 수밖에 없다.
음.
왜냐하면 이 상담을 받으신 분도 나이가 이미 65세 이상이 훨씬 넘으신 분이세요. 그러니까 본인에 대해서도 나의 재산을 어떻게 그 다음 세대로 이전을 할지에 대해서 한창 고민을 하셔야 되는 분이기 때문에 기존에 내가 상속받은 재산이 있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하고 합산을 했을 때 어떻게 좀 이게 전략을 좀 남은 기간 동안 잘 마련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좀 부담스러울 수밖에.
아파트는 망고쌤.
그러면 그냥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세무사님? 그냥 자식이 아니라 그냥 손주한테 그냥 미리 주자. 이렇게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손주에게 미리 증여를 하는 것도 사실은 일반 현재 세법에서는 세대를 건너뛴 거기 때문에 세대를 건너뛰면 기본적으로 할증이 있습니다.
네네.
30%, 또 경우에 따라서는 받아가는 손주가 미성년자이면서 증여해주는 금액이 20억이 넘어가면 40%까지 할증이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세대를 건너뛴 증여가 좀 더 유리한 경우는 있습니다.
네.
분명히.
네.
크게 이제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 부모님이, 조부모님이 계시고, 그 다음에 부모 세대가 있고 손자, 손녀 세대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이 부모 세대가 일단은 조부모 세대로부터 너무 과거에 증여를 최근 10년 동안 많이 받은 거예요. 현행 증여세법도 빨리 제가 고쳐야 된다고 말씀을 계속 드리는 게 이유가 뭐냐면, 증여는 한두 번 정도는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같은 사람으로부터 10년 이내 증여를 3번, 4번 그 이상 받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그렇죠.
왜냐하면 한 번 받고 난 다음에 과거에 있었던 걸 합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합산했을 때 일단은 세금 자체가 누진세율이 적용이 돼서 세부담이 크다는 거. 그리고 이 증여재산 공제가 아시다시피 이게 일반 성인 자녀한테는 5천만 원까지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내가 증여를 해주고자 하는 재산 가액보다 너무 턱없이 적다는 거.
네.
그리고 이런 증여재산 공제도 내가 매번 증여를 할 때마다 공제를 하는 것이 아니고 10년 동안 딱 한 번만 쓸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제한적이다.
그렇죠.
그래서 상속세에 대한 이야기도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만, 증여세에 대한 부분은 또 살아생전에 내가 적식성 있게 원하는 때에 또 증여를 하는 게 또 생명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숨통을 트일 수 있게 법 개정을 마련해야 된다라는 취지를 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일단은 손녀, 손자 할증 과세를 하더라도 이렇게 과거에 증여받은 게 너무 많다면 차라리 내가 자녀한테 주는 게 아니라 어차피 유고를 좀 준비를 해주고 있는 조부모님 세대라고 한다면 손자, 손녀한테 미리 주는 것도 할증은 되지만 합산도 안 되고 새로운 증여재산 공제를 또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세부담이 좀 덜할 수가 있다.
네. 네. 네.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자녀에게 살아생전에 증여를 했으면 어떻게 됩니까? 최근 10년 동안 증여한 걸 다 합산을 하게 되죠.
그렇죠.
상속재산에.
네.
근데 손자, 손녀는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 5년 동안만 합산이 되기 때문에 시간이 있을 때 미리 준다고 하면 손자한테 준 거는 지금 당장은 할증이 돼가지고 세금 부담이 조금 발생할지는 모르겠으나 자녀나 배우자한테 직계 법정 상속인에게 주는 거에 비해서는 나중에 상속재산이 합산이 되지 않는다. 그런 의미에서도 이 세대를 건너뛴 증여가 할증은 있지만 이런 부분에서 좀 유의미하게 활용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파트는 망고쌤.
네, 근데 이제 최근에 상속세 때문에 세무조사 나오고 이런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 미리미리 좀 대비하는 방법이 없을까요?
사실 세무조사라고 해서 내가 예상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급작스럽게 나온다기보다는 세무조사도 사실 정형화되어 있습니다. 그 패턴이. 그래서 크게 세 가지만 좀 알고 계시면 좋은데, 가장 첫 번째는 사망일 현재 남은 재산뿐만 아니라 이 상속재산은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습니다.
아, 세 개. 네. 네. 음.
그래서 과거 10년 동안에 내가 증여받은 재산이 있는가, 그리고 사망일 현재 없지만은 사망일로부터 이제 순차적으로 사망신고도 하고, 그 다음에 보험금이나 아니면 퇴직금이 있으면 그걸 청구를 해서 받게 될 건데, 이런 보험금도 사망일 현재는 없는 재산이긴 하지만 이게 상속재산으로 포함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어, 네. 음. 네.
그래서 이런 재산가액이 과연 누락한 게 있는지, 그리고 사전에 증여한 금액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상속재산에 포함을 안 한 금액이 있다면 역시나 이 재산 누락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부분은 가장 우선순위로 첫 번째로 이제 세무조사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조사 사유가 된다.
음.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추정상속재산이라고 해서 이 상속받은 걸로 일단은 국가가 정확하진 않지만 추정을 하겠다.
음. 네. 음. 음.
그래서 상속받은 재산에 포함을 해가지고 세금을 얼마 정도 나오니 세금을 추가로 내시오라고 이 사유에 또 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건 요건이 뭐냐면 이 사망일로부터 내가 이제 살 날이 많지 않다는 걸 직감을 하실 때가 있을 거예요.
음. 음. 네.
어르신들께서. 그러면은 그때 가서 부랴부랴 내 통장에 있는 돈을 인출해가지고 현금으로 준다던가, 아니면 생활비 명목으로 계좌이체를 좀 해준다던가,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을 팔아가지고 부동산 매각 대금을 자녀들한테 좀 준다던가, 이런 경우는 사실 이제 미리 사전에 상속을 한 걸로 국가가 다 보기 때문에 사망일로부터 1년 이내에 내가 현금 인출한 금액의 합계가 2억이 넘어가거나, 아니면 사망일로부터 2년 이내에 내가 현금 인출한 금액의 합계가 5억이 넘어가게 되면 요거는 어디에 썼는지 소명을 해야 됩니다.
음. 음. 음.
상속인이 소명을 안 하게 되면 이거는 일단은 상속받은 걸로 추정을 해서 상속재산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역시 세무조사에서 빈도가 높은 이 조사 대상 사유가 되는 것이고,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돌아가신 분이 살아생전에 주택임대사업을 하신 경우에, 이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상속일 현재 뭐가 있습니까?
음. 네.
이 세입자에 대한 보증금이 있죠.
네.
임대보증금은 세입자가 나가면 내가 돌려줘야 될 금액이기 때문에 돌아가신 분 입장에서는 재산에서 차감이 되는 채무로 봅니다.
네. 음.
그래서 이 채무액이 만약에 서초동에 있는 아파트다라고 하면 임대보증금이 대략 한 10억 정도 한다라고 하면 당연히 상속받은 재산에서 10억이 차감이 되고 신고가 되었을 건데, 세무서 입장에서는 그때 가서 아, 이 사람이 임대소득이 있었구나, 주택임대를 한 사람이구나를 알게 되죠.
음. 네. 음.
근데 실제로는 살아생전에 주택임대소득세 신고를 한 적이 없다라고 한다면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상속세 세무조사뿐만 아니고 이 과거에 일정 기간 동안에 최근 5년 동안 소득세에 대한 조사까지 파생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주택임대사업자는 과거 살아생전에 소득세에 대한 신고까지 같이 좀 안정적으로 했는지에 대한 여부까지 같이 판단이 돼서 신고가 확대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아. 듣고 있는데 복잡하다. 이게 또 막상 또 아는 것 같지만 또 다시 한번 혼자 이렇게 계산해 보려고 그러면 안 되고.
왜냐하면 특히나 주택을 하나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월세가 사실 크게 많지도 않고, 그리고 주택 하나 같은 경우에는 세금이 없다라고 많이들 아시는데, 이 고가주택 같은 경우 기준시가 12억이 넘어가는 고가주택 같은 경우에는 1주택이라고 하더라도 주택 임대에서 발생하는 소득은 신고를 당연히 해야 되는 거죠, 지금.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임대소득에 대해서 내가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든 미처 모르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이제 직접적인 세무과는 연관성은 없습니다만 상속세 세무조사로서 좀 정리가 되는 부분이 같이 있다.
1주택 임대하고 계시면 신고 안 하죠, 저 보통. 예.
고가주택이라면은 의무가 아니죠.
의무 아니니까 신고 안 하고 이제 나중에 이게 문제가 될 수 있다.
맞습니다.
기준시가니까 한 20억.
기준시가이기 때문에 맞습니다. 네.
서울은 금방 20억 될 겁니다, 여러분. <laughs> 대비하셔야 됩니다.
<laughs>